이천십이 년 여름, 대한민국 축구가 사상 처음으로 올림픽에서 동메달을 획득합니다. 그러자 많은 클럽들은 병역 문제가 해결된 기성용 선수에게 많은 관심을 가지기 시작하는데요. 그중 스완지 시티가 약 백억 원으로 기성용 선수를 영입하는데 성공합니다. 바로 대한민국 십 호 프리미어리거 탄생의 순간이었습니다. 사실 스완지 입장을 살펴보면 꽤 많은 돈을 쓴 것인데요. 그러다 보니 기성용 선수의 국가인 대한민국을 겨냥한 마케팅을 시작합니다. 당시 피파 온라인 쓰리를 운영하던 넥슨의 후원을 따내고 스완지의 공식 에스엔에스를 한글 버전으로 운영하는 등 공격적인 마케팅을 하나둘씩 진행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영국 최대 스포츠 마케팅 회사인 스포츠 레볼루션은 국내 스포츠 매니지먼트사인 디제이에이치 매니지먼트와 엠오유를 맺어 국내 기업 상대로 유니폼 스폰서십 패키지도 판매하기 시작하는데요. 스완지 유니폼의 회사 로고 노출뿐만 아니라 원정 유니폼 색상을 후원사 컬러로 바꾸고 선수 입장 게이트, 인터뷰 백월 등에도 로고가 노출되고 기성용 선수를 포함한 스완지 주축 선수 세 명을 광고 모델로도 활용할 수 있는 아주 파격적인 조건을 내세웁니다. 여러모로 스완지는 한국 시장에 진심이었는데요. 사실 이것보다 스완지가 왜 한국에 진심이었는지 드러나는 순간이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전광판을 활용한 광고입니다. 기성용 선수의 데뷔전으로 이목을 끌었던 썬더랜드와의 맞대결에서 전광판에는 수백만의 한국인 매주 시청이라는 문구와 함께 공일공으로 시작되는 한국 휴대폰 번호와 앞서 설명드린 스포츠 레볼루션의 인터넷 주소가 나오는 것을 시작으로 스완지는 본격적으로 전광판을 활용하기 시작합니다. 사실 전광판을 활용한 한국 팬 겨냥 문구는 종종 있었습니다. 박지성 선수가 뛰던 올드 트래포드에도 나온 바 있고 최근에는 리버풀의 안필드에서도 등장했었죠. 하지만 당시 함준범 씨에게는 좀 다르게 다가왔는데요. 그는 스폰서십 문의라는 한글 문구가 나오는 것을 보고 스완지 구단에 전화해 당장 저 한글을 내려라, 대신 재미있는 한글 문구를 내보내자고 건의했다고 합니다. 이청용 선수가 뛰던 볼튼에 입사했지만 팀이 강등되자 자리가 위태롭게 된 것이죠. 당시 박지성 선수가 큐피알로 입단했을 때라 함준범 씨는 큐피알과의 면접을 진행하기도 했지만 아쉽게도 입사하지는 못했고, 반면 스완지시티는 본인이 생각하는 방향과 잘 맞아 입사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스완지에서 그는 한국과 관련된 마케팅이 메인 업무였는데요. 그중 하나가 바로 전광판에 재미있는 한글 문구를 작성하는 거였습니다. 그렇다 보니 중간고사 대박 기원, 어서와 스완지는 처음이지 문구가 티비 중계를 통해 나간 것이죠. 구단의 다른 관계자도 무슨 뜻인지 가끔 물어보기도 했다네요. 경기 현장에서는 한국어 전광판이 어떤 모습으로 보일지 궁금해 찾아봤는데 만일 직관을 갔으면 이런 느낌이었겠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흥미로운 스포츠 소식을 들려주는 스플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